다녀왔습니다.
그래, 겁먹게 앉으렴. 헨젤, 그레텔, 이번엔 성적표 봤는데 왜 이렇게 떨어졌어? 3, 4등이 뭐니 3, 4등이. 1등을 해야지. 1등만 기억하는 세상이야. 정신 바짝 차려야 해. 그래서 이번엔 수학학원 하나씩 더 끊었으니까 그렇게 알아.
어머니, 이미 학원 10개예요.
오빠 말이 맞아요. 너무 힘들다고요.
어머, 얘네 좀 봐. 지금 어른한테 말대꾸하는 거니? 이게 다 너희를 위한 거잖아. 이게 뭐 나 좋자고 하는 줄 알아? 나라고 안 힘든 줄 알아?
그만해요, 여보. 너무 심한 것 같아.
당신 조용히 해요.
아버지한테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어머니 저희 얘기 한 번이라도 들으신 적이 있나요?
뭐? 너 그렇게 반항할 거면 내 집에서 나가!
가자, 그레텔.
당신이 너무 심했어요.
에휴, 곧 돌아오겠죠.
아니, 엄마는 왜 자꾸 공부하라고 강요하는 거지?
그러니까 꼭 1등 해야 하나? 근데 오빠, 나 좀 배고픈데 뭐 좀 먹으면 안 돼?
그래, 뭐 나도 배고프니까. 오, 야야, 야, 방금 먹었는데 시시커렁.
와! 오빠의 아.
가게 문 닫을 시간이네. 아! 어린 애들이 이렇게 늦게까지 어딜 돌아다니는 거냐?
죄송합니다. 너무 배고파서 그만.
그려, 그때는 먹고 돌아서면 배가 고프지. 돌아와. 들어와. 들어와. 우리 가게야. 편히 앉아.
자, 우리 사장님이 드리랍니다. 서비스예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편히 드셔.
와, 진짜 친절하신 분이시다.
그니까.
하나 걸려 들었어.
곧 잠들 거예요. 수면제를 왕창 넣었거든요.
쟤들 얼마쯤 받을까?
근데 우유 맛이 좀 이상하지 않아?
그래? 상한 건가?
뭔가 이상한데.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졸리지?
나도.
드디어 잠들었네. 어서 옮겨. 핸드폰을 찾아.
예. 예. 아무것도 없어요.
얘도 없어요.
엥? 창고에 가둬.
예.
아, 머리야.
아, 여기가 어디지?
드디어 일어났구나. 근데 너희들 뭔가 하나도 없다? 돈이랑 쳐내봐.
왜 그러세요?
부모님께 연락할 일이 있어.
어차피 부모님은 저희 신경도 안 쓸 거예요.
자식이 납치된 일에 신경 안 쓰는 부모가 어딨니?
납치요? 왜요?
돈이 되니까 그렇지.
아빠 전화번호 몇 번이야?
몰라요. 기억 안 나요. 아빠한테 전화한 게 하도 오래전이라.
0, 1, 어? 전화기 좀 줘보세요.
아니, 너희들 바보 아니야? 자.
어? 아빠, 여기 작은 빵집인데 저희 납치됐어요.
내 핸드폰 이리 줘! 지금 당신 아이들은 납치됐소. 당장 현금 15억 원을 준비하시오. 시간이 없소. 돈이 준비되면 만날 장소를 알려주겠소. 경찰에게 신고하면 애들 어떻게 될지 알지?
무슨 일이야?
애들 아빠에게 현금 10억 원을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잘했어. 여길 빨리 정리하자고. 돈 받으면 우리 출국할 거야.
무슨 소리야?
누구세요?
경찰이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저 여자애가 아빠에게 전화를 했더니 112에 신고한 것 같습니다.
뭐? 아! 움직이지 마!
항상 옳다.
어떡해요, 여보. 애들이 안 들어오잖아요.
나도 심란하다고요. 아무래도 경찰에 신고하는 게 좋겠어요. 뉴스에서 중학생 납치 사건이 일어났다고 하던데.
납치 사건? 빨리 TV 좀 틀어봐요.
9시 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 10시경 서울 모처에서 중학생 납치범 일당이 잡혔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현장에 나가 있는 한울 기자를 연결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울 기자 나와주세요.
현장에 나와 있는 한올 기자입니다. 지금 상황을 보시죠. 납치범과 그의 일당들이 잡혀가는 장면입니다.
찍지 마세요.
저들은 무단으로 청소년을 납치해 부모를 협박해 돈을 갈취하거나 장기매매 혹은 새우잡이 배에 일꾼으로 팔아먹는 등 많은 범행을 저질러온 상습범입니다. 이번에도 중학생 둘을 납치해 부모에게서 돈을 갈취하려다 남매의 기지로 잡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뛰는 놈 위에 나은 놈이 있다더니 놀라운 중학생들입니다. 안전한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럼 9시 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쟤네 우리 애들 아니에요?
누구세요?
경찰입니다.
무슨 일이죠?
혹시 헨젤 그레텔 부모님 맞습니까?
네, 맞아요.
뉴스 보셨죠? 납치범에게 납치당했는데 자녀분들 신고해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군요. 다친 데는 없고요.
네, 건강합니다.
엄마, 아빠, 저희 돌아왔어요.
얘들아, 내가 미안하다. 내 생각이 짧았어. 앞으로 공부하란 말 강요 안 할게.
저희도 이제부터 어머니 말 잘 들을게요.
지금까지 9시 뉴스 기자 장한울,
앵커 하수민이었습니다.
물동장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당신이 너무했어요.
당신 조용히 해요.
오빠, 아직도 배고픈데 뭐 좀 먹으면 안 돼?
그만 먹어, 그레텔.
간다.